우리의 일상에 건강한 쉼표가 되어주는 시간, 포항시 평생학습원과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쉼표, 여기는 랜선 평생학습센터입니다. 어, 우리 정리수납하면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우리가 제일 힘들어하는 게 옷장 정리를 하는 걸 좀 힘들어 하세요. 저희는 사계절을 가진 나라라서 봄, 가을, 여름, 겨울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보다는 옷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의식주, 그만큼 어, 의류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느 장소에 가는 그 복장을 갖춰서 어, 옷을 입기 때문에 어, 그리고 되게 다른 나라보다 멋쟁이가 많은 나라이잖아요. 그래서 옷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옷은 걸 수도 있고 접을 수도 있긴 하지만, 근데 양말 같은 경우에는 이 보통 다 개어서 넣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옷도 중요하지만 제일 서랍장 안에, 그리고 우리가 제일 자주 신는 그 양말 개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말은 정말 많은 종류가 있거든요. 어, 발목까지 가는 발목 양말이 있고요. 일반적으로 지금 이 계절에도 많이 신겠지만 여름에도 많이 신는 발목까지 가는 발목 사이즈의 양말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보통 조금 더 긴 사이즈, 어느 발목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는 중목 사이즈의 양말이 있고요. 그리고 신사 양말이라고 해서 발목이 좀 굉장히 긴 사이즈의 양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긴 거, 그리고 중간 발목 사이즈에 대해서 양말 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저희가 양말을 사게 되면은 이런 방향으로 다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양말들이 되어 있어 포장을 풀게 되는데, 저희가 양말을 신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이 모양을 만들어서 양말을 발을 끼워서 양말을 신어야 되거든요. 그럴 때 미리 이런 모양으로 양말이 개어져서 풀어 신기면 훨씬 더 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양말을 먼저 이, 이렇게 된 모양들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요즘 건조기 사용을 많이 하시거든요. 요런 양말 모양으로 말린 상태에서는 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건조기가 없고 그냥 일반 세탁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탈수 상태에서 빨래를, 양말을 널어야 된다면 요 모양을 만들어서, 그게 조금 힘들면 여기 고무줄 있는 부분에 넣어서 탁탁 치셔가지고 요런 모양을 만들어서 그대로 널어서 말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모양대로 다시 걷어서 그대로 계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순서대로 짧은 양말부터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발목 요렇게 되어 있는 양발들을 요 모양 신기 좋은 편한 모양으로 만들고요. 자, 그냥 양발 두 쪽을 요 모양으로 만드세요 하니까 어떤 선생님들은 이렇게 접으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발바닥 있는 부분이 하늘로 올라가게 해가지고 같이 겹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게 발목이 되게 짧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삼 등분을 나눈다 생각을 하시고 여기 고무줄 있는 부분을 같이 겹쳐서 내려주시고요. 밑에 발가락 있는 부분을 위에 고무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발목 양발은 요렇게 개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조금의 이 길이가 있는 중목 발목 어, 양발 같은 경우에는 어, 아까보다는 조금 길잖아요. 그래서 아, 나는 귀찮아 그럴 경우에는 아까처럼 똑같이 겹쳐서 이 부분을 내려서 집어넣으셔도 상관은 없지만은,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개었을 경우에 여기 발목 양발하고 조금 높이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좁게 개고 싶다면은, 자, 그리고 발목 양말 같은 경우는 고무줄이 좀 늘어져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 목이 좀 있는 경우는 이게 늘어지면은 신다가 이렇게 늘어 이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고무줄을 조금 보호하는 그런, 그런 생각을 하셔가지고 같이 넣기보다는 한 짝 한 짝을 넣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앞에 있는 발가락 있는 요 부분을 어디까지 가냐면 뒤꿈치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반을 위에 거만 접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고무줄 있는 부분을 내리시고요. 남아있는 발가락 부분을 위에 고무줄 사이에 넣어주시면은 이 목, 발목, 이 고무줄 부분이 늘어나는 게 훨씬 또 방지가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오래 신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신사 양발 정말 길어요. 엄청 이 중목 사이즈보다는 거의 두 배의 사이즈 길이가 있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발바닥 있는 부분을 하늘을 보게 두 개를 겹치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까 중목 양발은 어디까지 했냐면 이 발가락 있는 부분이 발 뒤꿈치까지 갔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접었을 때 어마어마하게 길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더, 더 짧게 접으셔야 돼요. 그래서 반을 접어주셔야 돼요. 위에 하나만 반을 접으시고요. 또 나머지 이 부분도 길거든요. 이 부분 또 반을 접으시고 난 다음에 나머지 있는 부분 또 그냥 집어넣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왕이면 조금 구김 없이 넣으시려면 이 부분 또 반을 접어서 위에 고무줄 요 사이에 집어넣어 주시면은 지금 제가 긴 신사 양발, 그리고 중목 사이즈 양발, 그리고 발목 양발을 접었는데 이렇게 갖다 넣게 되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거죠. 자, 요렇게 차이가 나지 않게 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양발을 여러 가지 가지고 왔는데요. 자, 지금 여기 신사 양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발목 양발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중간 사이즈, 중간 사이즈의 양말이 들어가 있거든요. 양말들은 이, 이렇게 지금 보면 제가 칸, 칸, 칸막이를 만들어 놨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칸막이 없이 다 들어가 있으면 얘를 빼면 옆에 있는 애들이 딸려 나오거든요. 너무 개수가 많다 보니. 그래서 이 서랍에 넣었을 때도 이왕이면 바구니 하나 넣어 놓으시고 빨래하고 난 다음에 양말을 다 개고 난 다음에 바구니만 가져가서 양말을 집어넣으면 훨씬 더 좋아요. 그냥 양말을 가지고 서랍에 집어넣는 것보다는 그 서랍 속에 있는 바구니를 가져서 빨래를 다 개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개서 집어넣으면 이렇게 들고 가가지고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중간에 칸막이를 넣어놓는 이유가 인터넷에 칸막이도 판매를 하지만 어, 그걸 사게 되면 뭐 택배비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돈이 드는데 어, 시중에 있는 우리가 일상에 쓸 수 있는 걸로 이용해서 칸막이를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요거는 우유팩으로 만든 거고요. 우유팩을 잘라 가지고 예, 열, 양쪽으로 잘라서 두 개를 이용해서 어, 움직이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걸 자바라라고 하거든요. 우유팩으로 만드셔서 이게 요만큼 되면 요렇게 하고 좀 더 늘어나면 이렇게 늘려서 양말을 보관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일, 일상적으로 저희 쇼핑백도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쇼핑백을 윗부분을 자르는 거예요. 잘라서 겹쳐서 넣어 놓은 건데 우리 집 서랍에 있는 높이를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집 서랍이 이렇게 높은 건지 아니면 이렇게 낮은 건지에 따라서 쇼핑백 사이즈를 잡고 접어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페트병 두 개를 자르셔가지고 양쪽으로 놔두시면은 요것도 칸막이 역할을 합니다. 양말을 넣으셔 놓으셔도 되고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는 그거는 플라스틱 자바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종류별로 나눠서 이마, 이왕이면은 발목 양말인지 여기 중목 양말인지 신사 양말인지 나눠서 넣어 놓으시면 훨씬 더 좋으시고요. 아니면 일상에서 좀 구하기 쉬운 에이포 용지를 가지고 중간에 칸막이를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에이포 용지, 자, 지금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반을 접으시고요. 이렇게 반을 접고 또 양쪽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양쪽으로 접어주시면은 이게 중간에 칸막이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놓고 양쪽으로 해서 양말을 넣어 놓고 계시면 요것도 칸막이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그렇게 돈을 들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칸막이를 만든 겁니다. 자, 헌화하고 있는 주변, 주변에 뭐 잡지책을 이용하셔도 되고 신문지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좀 두꺼운 종이를 이용해서 양쪽으로 접어서 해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지금 많은 양말을 접었는데요. 지금 시중에 가면은 요렇게 사각, 직사각 바구니가 팔거든요. 그래서 요거 사이즈가 어, 이 호 바구니거든요. 이 호 바구니를 이렇게 겹쳐서 요 양말을 넣어서 보관해 주셔도 칸막이 역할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어, 왜냐면 나중에 여기는 신사 양말 바구니 가지고 와서 집어넣고요. 여기 같이 스포츠 양말을 가지고 와서 집어넣으셔도 돼요. 이게 하나의 서랍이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정리하기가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요게 뭐냐면 여기는 스포츠 양말 자집이고요. 여기는 신사 양말 집인 거죠. 다른 양말들을 들어가도 되겠지만 이렇게 이 양말들이 많다면 어, 이렇게 조, 어, 발목 양말, 방목 양말끼리 모으시고요. 신사 양말은 신사 양말끼리. 근데 나는 우리 집에 이런 양말들이 요거만큼 있고 요거만큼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섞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요렇게 나눠 가지고 놔두는데 중간에 무슨 칸막이를 넣어놔야지만 꺼냈을 때 섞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발목에 중간 사이즈 양말에 긴 신사 양말을 했는데 요즘 등산 날씨가 따뜻해서 등산도 자주 가시고 뭐 스포츠 양말, 골프 양말 같은 경우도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두꺼운 양말이 있어요. 두꺼운 양말. 자, 지금 보면 어, 축구 양말은 이만큼 길고 신사 양말처럼 이만큼 긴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짧은 양말도 있는데 아까 그 개는 거는 발목인지 중목인지 긴목에 따라서 개면 되는데 여기서 또 다른 게 뭐가 있냐면 되게 두꺼워요. 이 자체가, 양말 자체가. 그래서 제가 아까는 뒤꿈치를 하나는 올리시고 하나는 내리라는 얘기는 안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 왜냐면 그 자체가 그렇게 두껍지가 않는 상황이라서 그냥 두 개를 겹쳐서 어, 여기까지 올리는지 아니면 그냥 삼겹, 삼등분을 나눠서 집어넣어야 될지를 그것만 얘기해 드렸거든요. 스포츠 양말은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뒤꿈치를 한쪽이 올라가면은 한쪽이 내려가지고 정리하시면 돼요. 자, 여기 요거는 한 중목 정도 사이즈의 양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발가락 있는 부분이 뒤꿈치까지 가시고요. 그리고 내리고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요게 스포츠 양말, 두꺼운 양말들의 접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축구 뭐 같이 좀 긴 양말이다 그러면 여기서 긴 거를 하시게 되면은 아까처럼 똑같이 요거는 올리고 요거는 내리고, 아니면 얘가 내려가면 얘가 올라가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기니까 반을 접고 반을 접어서 접는 거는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지금 하나 선생님들한테 보너스로 얘기할 거는 뭐냐면, 덮버선 되게 많으시지 않으세요? 지금 되게 쌀쌀한 날씨라서 양말 신기도 좀 그렇고 뭐 집에서 간단하게 신을 덮버선도 되게 많이 신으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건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접어서 놔두셔도 상관은 없는데, 자, 요거를 한 짝 한 짝을 같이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여기. 그래서 이렇게 한 켤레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두셔도 상관은 없는데 좀 더 좁게 보관을 하고 싶다. 요 앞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말아주세요.
말아서 뒤꿈치 있는 부분까지 올리셔가지고 요렇게 같이 넣어 놓으시면은 표시가 나요. 여기는 양말이고 여기는 덮버선이라는 게 표시가 나요. 그래서 양말도 집어넣으실 때 여기 있는 부분이 고무줄 있는 부분을 요렇게 제가 반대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넣어 놓게 되면은, 자, 어때요? 이 고무줄 있는 부분이 올라와서 되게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집어넣으실 때도 이 부분이 고무줄 있는 부분이 바닥으로 가게 집어넣으시면 훨씬 이 부분이 올라와서 훨씬 더 깔끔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 어떤 분은 제가 보니까 이걸 이렇게 눕혀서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게 우리 집 뭐 서랍의 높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긴 하지만 어, 어디서 보는 방향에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렇게 눕혀서 있는 것보다는 이 부분이 올라가서 넣는 게 제일 깔끔하게 보여요. 그리고 어떤 양말인지 훨씬 더 찾기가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신사 양말은 신사 양말들끼리 모아서 집어넣어 줄 거고요. 지금 발목 양말은 발목 양말들끼리 집어넣을 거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거는 두꺼운 양말 따로 있고 버선 양말 따로 있고 해서 따로 또 이렇게 몇 가지 없는 애들은 따로따로 좀 모아주시고 같은 아이들은 같은 아이들끼리 모아주시면 훨씬 더 정리가 되어버려요. 그리고 여기 보면 흰색은 흰색끼리, 그리고 회색은 회색끼리 좀 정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고요. 그리고 지금 어 스타킹도 많이 신으시잖아요. 스타킹. 스타킹. 전에는 발목까지 있고 뭐 무릎까지 올라가고 종아리까지 올라가는 밴드 스타킹 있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팬티 스타킹도 있거든요. 어, 아이들 스타킹 이런 거 많이 신으시잖아요. 그래서 아, 요것도 네모나게 접어서 여기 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스타킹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여기에 보면 엉덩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반을 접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요 부분을 내리시면은 나머지 애들이 여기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거는 여기서부터 요만큼 접어 가셔도 상관은 없고요. 자, 여기서 이만큼 올라가서 반을 접고 반을 접는데 요 사이즈만큼만 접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나머지를 집어넣으시면은 스타킹도 이렇게 양발처럼 네모나게 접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신사 양발은 신사 양발, 스타킹은 스타킹해서 따로 보관해 주시면은 훨씬 더 찾기가 좋습니다. 모든 개, 기본 개기에 양말이 제일 먼저 개기거든요. 그래서 다른 것도 개놓으면 표시가 나지만 양말은 모든 가족들이 신는 거거든요. 엄마 옷장을 정리하면 아이들은 모르고 아빠 옷장을 정리하면 아이들이 모르지만 이 양말을 개면은 아이들도 다 알고 아빠도 알고 엄마도 다 아는 거거든요. 그리고 양말 갤 때 아이들하고 같이 개어보세요. 일상에 양말 개는 것도 빨래 개는 거에 보면 어 이게 이렇게 힘든 일인지 잘 모른다고 아이들이 알고 있더라고요. 저도 빨래 갤 때 이 양말을 개는 거를 같이 개기 시작하니까 우리 아, 아이들이 양말 갤 때 같이 개어요. 와가지고 아빠 거 모아주고 엄마 양말 모아주고 아이 양말 따로 모아주는 것만 해도 굉장히 많은 어, 가사 업무 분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놀이처럼 행복하게 정리수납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서랍을 열 때마다 반듯반듯하게 정리 있는 양말들을 보면은 같이 미소를 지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일상 속 건강한 쉼표 랜선 평생학습센터였습니다.